안녕하세요. 무서운 이야기 에프엠입니다. 오늘 이야기는요, 영화관에서 알바해본 분들 끝나고 불 꺼진 상영관 정리할 때 괜히 한 번쯤 뒤돌아보게 되는 이야기예요. 제보자분은 극장 상영관에서 마감 알바를 하던 분인데요. 그날 밤 영화가 다 끝난 상영관에서 분명 아무도 없어야 할 좌석에서 누군가 일어나는 걸 봤다고 합니다. 그리고 문제는 그 사람이 상영관 안에만 있지 않았다는 겁니다. 제보자분이 보내주신 내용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영화관에서 상영관 알바를 하면 마지막 회차 끝나고 나서 상영관 하나씩 돌면서 청소를 해요. 쓰레기 줍고 컵 치우고 좌석 접혀 있는지 확인하고요. 그날도 평소랑 똑같았어요. 마지막 영화 끝나고 관객 다 나간 거 확인하고 불 다 켠 다음에 상영관으로 들어갔거든요. 사람 남아있으면 보통 문 쪽에서 바로 보여요. 근데 그날은 딱 봐도 아무도 없었어요. 그래서 안심하고 맨 앞줄부터 하나씩 올라가면서 쓰레기 봉투 들고 정리하고 있었어요. 근데 중간쯤 왔을 때였어요. 갑자기 뒤쪽에서 의자가 살짝 접히는 소리가 났어요. 철컥, 딱 그 소리요. 영화관 의자 앉았다가 일어날 때 나는 그 소리. 순간 몸이 멈췄어요. 왜냐면 상영관에 저 혼자였거든요. 그래도 혹시 화장실 갔다가 늦게 나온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까 큰 소리로 말했어요. 영화 끝났어요. 아무 대답도 없었어요. 그래서 뒤를 돌아봤는데 불은 다 켜져 있었고 좌석들도 전부 덮여 있었어요. 착각했나 싶어서 다시 청소를 하는데 이번엔 뒤쪽 통로에서 발을 한번 옮기는 소리가 났어요. 걸어오는 소리는 아니고 딱 제자리에서 한 발 옮기는 느낌. 그 소리 듣는 순간 이상하게 등 뒤가 서늘해졌어요. 그래도 일부러 안 쳐다봤어요. 괜히 보면 더 무서울 것 같아서요. 그렇게 한 줄 더 올라가서 쓰레기 하나를 집는데 그때였어요. 제 바로 뒤, 맨 끝줄 쪽에서 누가 자리에서 일어나는 느낌이 확 들었어요. 눈으로 본 건 아니에요.
근데 사람이 의자에서 몸을 일으킬 때 공기가 살짝 바뀌잖아요. 딱 그 느낌. 저는 그때도 사람일 수도 있다고 애써 생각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했어요. 정리 끝났어요. 나가셔야 돼요. 그런데 아무 대답도 없는데 그 대신 뒤쪽에서 발소리가 하나 들렸어요. 딱 한 걸음. 그리고 그 발소리가 제가 서 있는 방향으로 향해 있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그 순간 처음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상하다. 왜 아직 안 나가지? 그날 밤 그 사람이 좌석에서 일어난 이유는 이제부터 시작이었어요. 그날은 혼자서 상영관 세 개를 맡았어요. 보통 마지막 회차 끝나면 A관부터 쭉 돌고 나오거든요. 아까 그 소리 들린 관이 B관이었고 저는 괜히 신경 쓰여서 청소를 빨리 끝내고 나왔어요. 문 닫고 나오면서도 혹시 안에 사람 남아있나 문 틈으로 한 번 더 봤는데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래, 그냥 착각이었겠지. 그렇게 넘기고 다음 관으로 갔어요. 근데 C관 문을 여는 순간 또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요. 이번엔 소리가 아니라 사람 기척 같은 게 먼저 느껴졌어요. 불은 꺼져 있었고 비상등만 켜져 있어서 좌석들이 어둑어둑 보이는 상태였어요. 보통 이럴 땐 청소 들어갑니다 하고 먼저 말하거든요. 그래서 똑같이 말했어요. 청소 들어갈게요. 그런데 말 끝나자마자 상영관 안쪽에서 의자 접히는 소리가 또 났어요. 이번엔 분명히 들었어요. 아까처럼 애매한 느낌이 아니라 딱 사람 일어날 때 나는 그 소리. 저는 그 자리에서 멈춰 섰어요. 솔직히 들어가기 싫었거든요. 그래도 알바니까 확인 안 할 수가 없어서 손전등 켜고 천천히 안으로 들어갔어요. 통로를 따라 한 줄씩 비추는데 앞쪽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근데 중간 줄쯤 갔을 때 손전등 불빛이 맨 뒤쪽 좌석에 닿았어요. 그 순간 심장이 확 내려앉았어요. 좌석 하나가 접히지 않고 펼쳐져 있었어요. 분명 아까 사람 다 나간 거 확인했는데요. 누군가 앉았다가 막 일어난 것처럼. 저는 그 자리를 보면서 속으로 계속 되뇌었어요. 아니다. 아니다. 아까 확인 못했을 수도 있다. 그래서 일부러 그 좌석까지 올라가서 쓰레기 있는지 확인했어요. 근데 이상하게 컵도 없고 팝콘도 없고 아무 흔적이 없었어요. 딱 하나 이상했던 건 좌석 온기였어요. 의자 손잡이를 잡는 순간 따뜻했어요. 진짜 방금까지 누가 앉아 있었던 것처럼. 저는 손을 확 뗐어요. 그때 뒤쪽에서 발소리가 하나 더 들렸어요. 이번엔 한 걸음이 아니라 두 걸음. 그리고 방향이 확실히 느껴졌어요. 저를 지나서 출구 쪽으로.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아, 이제 나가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반사적으로 뒤를 돌아봤어요. 근데 아무도 없었어요. 출구 쪽 통로에도, 계단에도, 문 근처에도. 근데 분명히 방금 사람이 제 옆을 지나간 느낌이었어요. 그날 이후로 이상한 일이 반복되기 시작했어요. 상영관 하나를 정리하고 나오면 다음 관에서도 꼭 한 번씩 의자 소리가 났어요. 항상 제가 중간쯤 들어갔을 때 항상 뒤쪽 좌석에서. 그리고 이상하게 그 소리는 항상 제가 있는 관에서만 들렸어요. 다른 알바랑 같이 들어가면 아무 일도 없었고요. 그날 밤 마지막 관을 정리할 때는 이제 소리가 나면 아예 뒤를 안 봤어요. 봤다가는 뭔가 확실해질 것 같아서요. 근데 안 봐도 느껴졌어요. 누군가가 좌석에서 일어나서 제 뒤를 따라오고 있다는 걸. 그리고 그게 상영관 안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요. 그날 이후로 상영관 들어갈 때마다 저도 모르게 뒤를 먼저 확인하게 됐어요. 의자 소리가 날까 봐가 아니라 이미 누가 서 있을 것 같은 느낌 때문이었어요. 며칠 뒤 마감 시간이 거의 끝날 즈음이었어요. 마지막 관 하나만 남겨두고 있었고 그 관은 그동안 문제 없던 작은 상영관이었어요. 그래서 일부러 괜찮겠지 하고 들어갔죠. 불을 켜자마자 딱 느껴졌어요. 공기가 다르다. 사람이 있을 때랑 사람이 없을 때의 차이 말고 사람이 있으면 안 되는 느낌이었어요. 좌석들은 전부 접혀 있었고 바닥도 깨끗했어요. 그래서 안심하고 통로를 따라 천천히 올라갔어요. 근데 중간쯤 왔을 때 이번엔 소리가 아니라 시야 끝이 먼저 이상해졌어요. 맨 뒤줄 쪽에서 뭔가 어두운 게 살짝 일어난 것처럼 보였거든요. 정면으로 보면 아무것도 없는데 고개를 조금만 돌리면 좌석 사이에서 사람이 몸을 세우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때부터 심장이 정말 크게 뛰기 시작했어요. 보지 말자. 속으로 계속 그 생각만 했어요. 근데 보지 않으려고 할수록 그 느낌이 점점 또렷해졌어요. 좌석 하나, 또 하나. 사람이 일어나서 통로 쪽으로 방향을 바꾸는 느낌. 그걸 본 건 아니에요. 근데 상영관 전체가 그 움직임을 같이 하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그 순간 상영관 문 쪽에서 철컥 하는 소리가 났어요. 문이 닫히는 소리였어요. 저는 반사적으로 뒤를 돌아봤어요. 문은 닫혀 있었고 비상등만 켜져 있었어요. 그리고 그때 처음으로 정면에서 봤어요. 맨 뒤줄, 통로 쪽 좌석 하나에 누군가 앉아 있었어요. 아니, 앉아 있었다기보다는 막 일어나려는 자세였어요. 등받이에 손을 짚고 몸을 앞으로 숙인 상태. 근데 얼굴은 안 보였어요. 조명이 있는데도 얼굴 쪽만 어둡게 가려져 있었어요. 그 사람이 천천히 몸을 세우는 동안 상영관 안이 이상하게 조용해졌어요. 에어컨 소리도 환풍기 소리도 아무것도 안 들렸어요. 그리고 그 사람이 완전히 일어섰을 때 좌석이 접히는 소리가 안 났어요. 사람이 일어나면 무조건 나는 소린데 그 소리가 없었어요. 그 순간 이건 진짜로 사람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사람이 통로 쪽으로 한 발을 내디뎠어요. 발소리는 없는데 계단 하나가 살짝 흔들리는 느낌만 전해졌어요. 저는 뒤로 한 걸음 물러났어요. 그러자 그 사람도 같은 타이밍으로 한 걸음 더 내려왔어요. 속도가 같았어요. 제가 움직이는 만큼. 그때 등 뒤에서 아주 작은 소리가 들렸어요. 좌석 쪽도 아니고 문 쪽도 아니고 제 바로 뒤에서 누가 숨을 들이마시는 소리. 저는 그 자리에서 완전히 굳어버렸어요. 왜냐면 앞에 있는 그 사람이 통로에 서 있는데 숨소리는 제 뒤에서 들리고 있었거든요. 그 순간 머릿속에 딱 하나만 남았어요. 하나가 아니다. 그리고 그게 상영관 안에서만 끝날 일이 아니라는 것도요. 그 순간부터 머릿속이 이상해졌어요. 앞에는 분명 좌석에서 일어나 통로에 서 있는 사람 같은 형체가 있고 뒤에서는 누가 제 귀 바로 뒤에서 숨을 들이마시는 소리가 들렸어요. 근데 이상하게도 둘 다 같은 존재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앞에 있는 건 보이게 만든 거고 뒤에 있는 건 진짜 가까이 있는 것 같은 느낌. 저는 그대로 얼어붙은 채 아무 말도 못했어요. 그러자 앞에 서 있던 그 형체가 천천히 고개를 들었어요. 얼굴이 보일 것 같아서 본능적으로 눈을 피했는데 시야 끝으로만 턱 아래쪽이 살짝 보였어요. 사람 얼굴이긴 한데 뭔가 비율이 이상했어요. 턱이 너무 길다거나 그런 게 아니라 사람 얼굴을 흉내낸 느낌이었어요. 그때 등 뒤에서 들리던 숨소리가 갑자기 멈췄어요. 너무 조용해져서 오히려 귀가 울릴 정도였어요. 그리고 앞에 있던 그 형체가 한 계단 더 내려왔어요. 여전히 발소리는 없는데 계단이 살짝 눌리는 느낌만 전해졌어요. 저는 무의식적으로 저 청소 끝났어요 라고 말했어요. 말이 나올 줄도 몰랐어요. 그냥 입이 먼저 움직였어요. 그 말을 하자마자 상영관 안쪽 여기저기서 의자가 동시에 접히는 소리가 났어요. 한 군데가 아니라 여러 줄에서요. 철컥, 철컥, 철컥. 사람들이 한꺼번에 일어나는 소리. 근데 불은 다 켜져 있었는데 좌석 사이엔 아무도 안 보였어요. 그때 알았어요. 여긴 지금 끝난 상영관이 아니라 아직 상영 중인 공간이라는 걸. 관객이 사람이 아니라는 것만 다를 뿐. 앞에 있던 그 형체가 갑자기 고개를 제 쪽으로 확 돌렸어요. 그 순간 시야가 이상해졌어요. 눈앞이 아니라 의자들 사이사이에 같은 얼굴이 계속 보였어요. 고개를 숙이고 일어나고 다시 앉는 얼굴들. 전부 앞에 서 있던 그 얼굴이랑 비슷했어요. 아니, 비슷해진다는 느낌이었어요. 제가 숨을 크게 쉬면 그 얼굴들도 같이 숨을 쉬는 것처럼 보였고, 제가 한 발 뒤로 물러나면 의자 사이에서 같은 움직임이 동시에 따라왔어요. 그때 앞에 서 있던 그 형체가 처음으로 소리를 냈어요. 아주 낮게, 영화관 스피커에서 나는 것 같은 눌린 소리로요. 끝났는데 왜 안 나가? 그 말이 앞에서 들린 건지 뒤에서 들린 건지 천장에서 울린 건지 구분이 안 됐어요. 저는 그제야 몸이 움직였어요. 뒤도 안 보고 비상구 쪽으로 뛰었어요. 그런데 뛰면서도 계속 느껴졌어요. 좌석에서 일어나는 느낌이 하나, 둘, 셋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걸. 마치 제가 움직일 때마다 관객이 더 생기는 것처럼요. 비상구 문 손잡이를 잡았을 때 등 뒤에서 아주 가까운 목소리가 들렸어요. 이번엔 숨도 아니고 속삭임도 아니고 딱 귀에 붙어서 말하는 소리였어요. 이제 내 차례야. 그 순간 비상등이 한번 깜빡였고 상영관 전체가 완전히 어두워졌어요. 그리고 어둠 속에서 의자 접히는 소리만 계속 들렸어요. 끝없이. 그날 이후로 저는 상영관 청소를 더 이상 못하겠다고 말했어요. 그냥 몸이 말을 안 듣더라고요. 매니저님도 처음엔 다들 한 번쯤 그런다, 이 정도로 넘기려고 했는데 제 얼굴을 보더니 아무 말도 안 했어요. 며칠 뒤 근무 시간 맞춰서 정산하러 갔을 때였어요. 매표소 옆에서 청소 오래 하신 분이랑 잠깐 마주쳤거든요. 그분이 제가 B관, C관 맡았다는 얘기를 듣더니 잠깐 멈추더라고요. 그러고는 되게 아무렇지 않은 톤으로 이렇게 말했어요. 아, 거기. 마지막 회차 끝나고 사람들이 잘 안 나가던 관. 순간 심장이 내려앉았어요. 제가 무슨 말씀이세요? 라고 묻자 그분이 쓰레기 봉투를 묶으면서 말했어요. 예전에 한번 사고가 있었어요. 영화 끝났는데도 어떤 사람이 계속 앉아 있었대요. 그 사람은 불이 켜져도 안내 방송이 나와도 자리에서 안 일어났다고 했어요. 직원이 다가가서 말을 걸었을 때도 아무 반응이 없었고요. 알고 보니까 상영 중에 그 자리에서 돌아가신 거래요. 그 말 듣는 순간 그날 본 장면들이 한꺼번에 떠올랐어요. 일어나려는 자세, 접히지 않던 좌석, 사람이 일어날 때 나야 할 소리가 없던 이유. 그분이 마지막으로 이 말을 덧붙였어요. 그 뒤로 가끔 그래요. 영화 끝나면 자리에서 일어나는 느낌이 든다고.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그럼 그 사람은 왜 따라오는 거예요? 그분이 잠깐 생각하다가 이렇게 말했어요. 혼자 나가기가 무서웠겠죠. 끝났다는 걸 누가 말해주길 기다린 거고. 그 말이 이상하게 가슴에 박혔어요. 왜 저를 따라왔는지, 왜 항상 제가 있는 관에서만 의자 소리가 났는지. 이유가 너무 단순해서 더 무서웠어요. 그날 이후 저는 영화관 근처도 안 가요. 근데 가끔 영화 보러 간 친구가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어요.
야, 엔딩 크레딧 다 올라가도 왜 안 일어나는 사람 있지 않아? 그 말 들을 때마다 저는 괜히 좌석 뒤를 한번 보게 돼요. 가끔 불 켜진 상영관에서도 의자가 접히는 소리가 난대요. 아무도 앉아있지 않은데도요. 여기까지가 극장 상영관 알바가 끝난 좌석에서 누군가 일어나 따라온 밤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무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